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입니다. 자, 이재명과 김성태, 김성태와 이재명의 새빨간 거짓말이 아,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 백일하에 들통났습니다. 자, 윤석열 정부의 검찰의 에, 뛰어난 수사 능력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쌍방울의 전 비서실장이 오늘 법정에 증인으로 출석을 해서 아, 검찰이 묻는 질문에 대해서 이재명은 김성태와 가까운 관계다. 충격적인 폭로를 했습니다. 자, 이 비서실장은 증인 선서를 하고 이러고서는 전원이 아니고 자기가 직접 경험한 이 부분을 말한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거짓말을 하면 자기가 처벌을 받죠. 자, 그래서 자, 불과 얼마 전에 이런 식으로 아, 이재명이 했던 참 이 파렴치하고 뻔뻔한 이런 식의 거짓말, 에, 국민들 상대로 하는 이런 거짓말, 나는 그 김성태 얼굴도 본 적이 없다. 아, 이 년이라면 내가 쌍방울에 내의 하나 사입은 것밖에 없다. 자, 지금 생각하면 얼마나 아주 거짓말을 입에 달고, 달고 다니는 자인가, 정말 신뢰할 수 없는 자인가, 이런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고, 김성태도 마찬가지라고 하겠죠. <clears throat> 이재명 때문에 내 인생이 초토화됐다. 뭐 요거까지는 좋은데, 그런데 나는 이재명을 직접적으로 만난 적도 없고 계기도 없었다. 계기가 지금 뭐 널려 있죠. 객관적인 증거가. 근데 이런 식의 뻔한 거짓말을 하고 어 이랬던 자들인데, 한동훈 장관도 얘기했지만, 자, 이 어, 김성태 이런 식의 인터뷰는 이건 이재명을 향한 일종의 시그널이다. 범죄자들이 흔히 쓰는 수법이다. 그러나 오래 가지 못한다. 이런 그 <clears throat> 아, 발언을 한 바가 있는데 그대로 좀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이화영 뇌물수수 혐의 재판으로 증인으로 출석해서 아, 이 같은 충격적인 진술을 했습니다. 자, 민주당 세력들, 이재명 감싸고 있는 세력들, 그다음에 에, 비명계, 에, 민주당 의원들 지금 뭐 엄청나게 아, 오늘 나온 이런 진술도 최근에 증거들을 인해서 엄청나게 불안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내분이 격화될 수밖에 없어요. 김성태 저 쌍방울 회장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가까운 관계였다는 쌍방울 전직 임원의, 그것도 전직 임원의 <clears throat> 법정에서 한 진술입니다. 거짓말하면 자기가 처벌받아요. 거짓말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참고인 신문으로 가서 조사받는 것도 아니고 법정에서 한 진술입니다. 자, 전 비서실장 A씨는 오늘 바로 그 수원지법 형사 십일 부에서 이화영, 전제 구속돼 있죠. 이화영의 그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상 뇌물 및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사건 공판의 증인으로 출석해 이같이 폭탄 진술을 내놨습니다.
이 A씨는 보니까 쌍방울이 대북 지원 사업을 추진할 당시 사업 제안서 작성 등을 담당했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뭡니까 이화영과 김성태의 관계, 그 다음에 이재명 등의 관계를 누구보다 잘 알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 아, 이런 점에서 특히 그 A씨의 진술이 더욱더 아, 신뢰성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자, 이화영, 그 다음에 이 저, 누구 김성태, 이재명이 바로 대북 사업이라 하는 공통 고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날 검찰은 A씨의 그 검찰 진술 조서를 제시하며 증인은 당시 조사에서, 자, 검찰이 이렇게 다 증거를 갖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동안 언론에 이런 것들을 흘리지 않, 않은 것이죠. 결정적인 증거들은 딱 갖고 있는 것이죠. 증인은 당시 조사에서 김성태 회장, 방용철 부회장, 이재명 경기지사, 이재명, 이화영 경기부지사가 가까운 관계였던 것이 맞느냐는 질문에 네라고 답변했는데 지금도 그런 거 알아 보니까 역시 그렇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아, 이 저 이재명과 김성태 이들은 기본적으로 믿을 수 없는 자들입니다. 이건 조폭 출신에다가 사기 행각, 아, 기업 범죄, 기업 사기를 통해서 아, 기업을 불려온 자고 그 뒤로도 계속해서 그런 행, 행각을 해온 자죠. 주가 조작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과 사범입니다. 사범. 아, 그리고 이재명이 뻔뻔하게 거짓말 내용들이 지금 어, 드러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난 김문기를 모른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해가지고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지금 이제 재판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에, 면책특권을 폐지하자, 이런 식으로 어, 불체포 특권 폐지하자 그래놓고 지금 자기가 이런 식으로 검찰 조사받게 되니까 나 몰라라 입 싹 씻고, 김만배는 뭐 입만 열면 거짓말이다. 이게 지금 김만배를 아는 사람들의 대체적인 증언입니다. 머니투데이 뭐 이런 쪽에 있는 사람들 하는 얘기가 김만배는 입만 열면 거짓말한다. 이것이 김만배에 대한 인상입니다. 아, 이렇게 지금 얘기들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충격적인 답변을 했고, 이어서 어, 이화영은 김성태 회장과 직접 연결되는 선으로 보였고, 그렇죠. 그 무렵 대북 사업을 하면서 방용철 부회장과 교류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 진술조서 답변 내용에 대해서도 사실대로 진술한 게 맞다. 분명하게 얘기를 했어요. 쭈뼛쭈뼛 뭐 이런 식으로 말을 좀 바꾼다든지 이런 게 아니고, 오늘 이 어, 쌍방울 전 비서실장 A씨는 분명하게 자신이 검찰에서 했던 진술과 똑같이 법정에서도 똑같이 공판의 증인으로 출석해서 진술했다는 점에서 신뢰성이 매우 높다. 그 다음에 쌍방울의 고위 임원이었고, 특히 그 이 김성태와 이재명과 이화영의 공동고리인 대북 지원 사업을, 사업에 관계됐던 고위 임원이었다는 점에서 그의 발언은 매우 그 진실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지금 그동안 그 이재명과 김성태 등은 서로 알지 못하는 사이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죠. 자, 지금 김성태 참 파렴치합니다. 아, 사기꾼들의 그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자신의 코앞에, 눈앞에 결정적인 증거가 이렇게 제시되기 전까지는 아, 모른다. 아, 나는 그 관계없다. 이런 식으로 답변하는 거죠. 보통의 그 일반적인 사람들은 자신이 지은 죄가 있으면은 자, 검찰에 이렇게 <clears throat> 불려가거나 어, 큰 사건이 터지면 대충은 다 어느 정도 인정을 하는데 지금 이들은 뭐 이, 그래서 이제 거악을 수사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김성태도 이 주변의 변호인들이 정관 출신으로 지금 쫙 포진한 거 아닙니까? 본인 자체가 회사 운영하면서 전직 법관들, 부장검사들, 그다음에 정치, 정치권까지 손을 대고 이런 식으로 사업을 해왔던 자이기 때문에 거악에 속한다 볼 수 있어요. 자, 이런 자들 수사하기가 이래서 어려운 겁니다. 어, 사실은 곧 드러날 거짓말이지만 결정적인 증거가 드러나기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만날 계기도 이유도 없었다. 아니, 대북 사업에 뒷돈을 잰 게 다 드러나 있고 이게 모순이죠. 자기 입으로 내가 내 돈으로 됐지 회사 돈으로 북한에 보낸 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어떻게 만날 계기가 없다 그럽니까? 그리고 아, 이화영과 함께 중국에 가가지고 아, 북한의 그 아태평화위원회의 조명철 자, 고국, 어, 북한의 고위 간부를 만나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업을 했고 그 사업을 차 중국을 방문하기 전에 단동을 방문하기 전에 자, 이화영의 그 중국 출장 계획서가 경기, 에, 경기도로에서 이렇게 해서 결재가 났고 거기에 보면 이재명과, 이재명과 정진상이 사인한 사실이 다 문건으로 드러나 있어요. 제가 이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빼도 박도 할 수 없는 아, 이런 거 아주 이 사업 관련해서 깊은 관계없고 이재명이 모를 수가 없고 이재명이 자기 자신이 결재한, 그러니까 이화영의 중국 출장을 경제하면서 거기에 동행자가 쌍방울의 김성태라는 걸 알면서 어, 사전 사후에다 결재한 사실이 있는데 뻔뻔스럽게 이렇게 어, 모른다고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마 민주당 내에서도 아, 아마 제가 볼 때 추측건대는 이재명이 김성태와 가까운 관계라는 걸 아는 사람들도 아마 민주당 내에 있을 겁니다. 제가 볼 때. 특히 그 친명계 측에서는 어, 이쪽 경기도 지역 지역구라든지 아니면 뭐 이쪽 성남 이쪽 지역구 국회의원들 가운데는 이재명과 김성태가 각, 아, 가까운 관계다 이걸 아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지금 입을 다물고 있는 게 아니냐. 도대체 저는 김성태라는 분 얼굴도 본 적이 없다. 그분이 왜 저 변호사를 내며 제 변호사비를 내며 인연이라면 내 사이 본 거 없다, 없다, 없다 이렇게 하면서 새빨간 거짓말한 사실이 지금 오늘 이 쌍방울의 전 어, 비서실장 이게 법정 진술로 인해서 또 이미 검찰에서 진술한 걸로 해서 아, 다 드러났습니다. 자, 김성태도 이런 식으로 난 모른다. 전혀 모른다. 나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인생이 어떻게 됐다. 자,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한동훈 장관이 얼마 전에 했던 발언 있죠.
김성태가 어, 특정 언론을 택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자, 국내에 신호를 보낸 것이다. 말 맞추기 한 것이다. 라면서 그 오랜 이 거학 수사 경, 경험을 갖고 있는 한동훈 장관이 얼마 전에 했던 발언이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재명이 먼저 유튜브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자, 얼마 안 있어갖고 김성태가 이런 식으로 케이비에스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얘기한 이 부분들이 결국 한동훈 장관이 지적한 이 부분하고 똑 들어맞는다. 이런 상황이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지금 그 그런데 이 저 전 비서실장 말고 또 한 명이 충격적인 진술을 한 게 있어요. 한모 씨라고 해서 쌍방울의 전 부사장 한모 씨도 어, 이런 식으로 이재명과 김성태가 가깝다는 걸 저, 진술한, 발언한 이런 내용이 녹취가 지금 있습니다. 요것도 검찰이 지금 갖고 있는 것이죠. 이재명하고 이제 이재명 후보, 그러니까 오래, 좀 오래전에 녹취된 건데 이재명 후보는 성태형, 김성태죠. 성태형하고는 가까워. 이자가 누구냐면 한모 씨라고 쌍방울의 전 부사장입니다. 이 생생한 녹취가 있고 요것도 검찰이 지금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한모 씨도 조만간에 법정에 증인, 증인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다. 아, 이렇게 생각됩니다. 본인이 원한다면 증인으로 나올 수 있는데 어쨌든 이 녹취 자체를 갖고 있고 또 이런 말도 했어요. 내 방에도 아, 이게 쌍방울 전 부사장이 지금 하는 발언입니다. 이재명이 두 번이나 왔어. 도지사 직전하고 또 도지사 되자마자인가? 라면서 이런 식으로 어, 쌍방울을 방문했던 이재명이 방문해서 뭐, 뭐 했겠습니까? 결국은 뭐 어떤 검은 자금을 건네받았을 가능성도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오늘 그 이 쌍방울의 전 비서실장뿐만이 아니고 비서실장뿐만이 아니고 바로 쌍방울의 한모 씨라고 전 부사장, 아, 이자도 자신의 그 지인과 나눈 대화 내용이 지금 녹취가 돼가지고 검찰에 확보된 거고 이런 건데, 자, 이재명 후보와 성태형은 아주 가까워, 내가 잘 알아 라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내 방에도 어, 두 번씩이나 왔다. 도지사 되기 직전하고 도지사 되고 나서 어, 되자마자 이런 식으로 충격적인 어, 이런 그 발언을 한 내용들이 여기도 지금 진술이 있습니다. 증언이. 그래서 아, 이재명은 빠져나가기 어렵다. 그러니까 이들이 결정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아, 이 순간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난 얼굴도 본 적이 없다. 내 입밖에 사입은 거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발언을 함으로 해서 결국은 더 코너에 몰린 거예요. 아, 끝까지 입을 다물고 있었다면 조금 더 검찰이 수사하는데 조금 더 어려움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자, 이런 얘기를 갖다가 해가지고 이제 언론에 보도가 나오고 김성태가 곧 잡혀온다 그러고 불안하니까 김성태나 이재명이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신호를 보낸답시고 보냈는데 이것들이 오히려 그들의 더 발목을 잡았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지금 그, 이, 이, 결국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변호사비 대납, 이것이 드러날까봐, 변호사비 대납이 드러날까봐 이렇게 하는 것이고, 대북사업 뒷돈 된 거, 그러니까 김성태나, 아, 이재명이나 서로 그, 저, 불법을 저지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검찰 수사를 앞두고, 어, 변호사비 대납 문제, 대북사업 뒷돈 된 거, 이런 부분을 감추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인데, 자, 변호사비 대납도 보면은 여러 가지 지금, 어, 검찰이 그동안 확보한 증거만 해도, 자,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 수상한 그 전환사채 발행이 있죠. 이천십팔 년에는 김성태 회장 소유 의혹이 있는 착한, 착한이 인베스트먼트라는 데서, 자, 이걸 사들여 가지고 백억 원 전환사채가 이렇게 나오는데, 요건 하여튼, 자, 이것이 구체적으로 어디에 흘러갔는가, 이거를 이제 지금 검찰이 찾고 있습니다. 무기명으로 발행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또 여러 가지, 아, 수사 능력이 이, 이제 필요한 부분인데, 그렇게 해서 찾아낼 수 있을 것으로 저는 봅니다. 완벽한 비밀이라는 건 있을 수 없고, 바로 오늘 나온 이런 그 충격적인 그 녹취들, 아, 비서실장의 녹취, 부사장의 녹취, 뭐 이런 것들은 바로 이 세상에 완벽한 비밀이 없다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여기는 이제 완전히 이태영이 여기 관련돼 있죠. 비비안의 사외이사로 이렇게 등록이 되고, 요 직전에는 이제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아, 사건을 선임받아 갖고, 어, 그 사건 관련해서 한 삼 년 가까이를 쫓아다니고, 또 김혜경 관련해서 역시 또 혜경궁 김씨 사건 맡아갖고 그렇게 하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자신은 그 이재명 측으로부터, 에, 변호사 선임료를 받은 게 천이백만 원밖에 안 된다. 그것이 지금 그렇게밖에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아, 이재명과 가까운 관계에 있는 이 쌍방울의 사외이사, 비비안의 사외이사로 가가지고 여기서 연봉은 연봉대로 받으면서 이 수상한 전환사채 발행이 이천십구 년에 또 있었는데, 이렇게 해서 이 부분으로 해서 주식시장에서 결국은 팔아가지고 적지 않은 돈을 이런 식으로, 아, 이재명 변호인이 속해 있는 그 법무법인 계좌로 들어간 게 드러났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아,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자, 지금 이태원 어떤 식으로 빠져나가냐면 자기가 받은 게 아니고 법무법인의 옆에 있는 다른 사람의 계좌를 받았다. 이런 주장. 그 다음에 또 공교롭게 이태영에 속해 있는 법무법인에서, 에, 압수수색 들어갔더니 바로 옆자리 또 변호사의 그 컴퓨터에서 이 수원지검의 압수수색, 아, 이것이 드러났죠. 어, 수원지검에서 압수수색했을 때 수원지검에서 빠져나간, 아, 이 김성태에 대한 그 영장 계획서가 거기서 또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이태영은 빠져나가기 어렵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김성태가, 아, 이런 식으로 전환사채 발행 이런 걸 통해서 그 이태영 등에게, 아, 변호사비를 대납한 이런 그 루트로 지금 이제 의심을 받고 있고, 또 하나는 지금 그 김만배가 이런 식으로 쓰리쿠션으로 돈을 돌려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 돈이 이재명 변호사비 대납을 해서 이태영에 갔을 수 있다. 이런 그 수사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자, 뭐 이 이재명과 김만배는 법조, 어, 이거 어떤 그 비리 이 부분을 갖다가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리스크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김만배가 뭐 권순일도 만나서 로비하고 그 밖에 여러 가지 어, 법조 문제가 있을 때 김만배가 그 역할을 했다. 자기 자신이 떠벌리고 한 것도 있고 실제로 권순일은 상당히 유력한 증거, 정황 증거가 잡혀 있죠. 자, 그리고 바로 그런 것 때문에 에, 이 사업자 선정이 이미 다, 이미 다 이루어진 거죠. 이들로 해서. 어, 저 사업자 선정이 이루어지기 팔 개월 전에 이미 이재명의 핵심 측근인 정진상이, 핵심 측근이죠. 정진상이 김만배나 대장동 일당에게 당신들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 라고 했던 그런 얘기가 지금 다 잡혀 있습니다. 수사로. 바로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결국은 대장동의 비리가 터졌고 황당한 그 개발 비리가 터졌고 엄청난 단군 이래 최대의 범죄 수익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재명 일당을 위한 선거자금을 위한 저수지가 생기고 변호사비 대납이 생긴, 생긴 것으로 이렇게 볼 수 있고, 그걸 그래서 어, 지금 이제 <clears throat> 구체적으로 보면 삼십억이 이렇게 해서 어, 이 쌍방울의 부회장 출신이었던, 자, 당시는 쌍방울 부회장이었습니다. 나중에 김만배와 이제 측근이 됐는데 쌍방울 부회장 출신을 통해서 삼십억이 간 게 있는데 그게 아무래도 이쪽으로 김성태 통해서 이태영으로 간 게 아닌가, 이런 저 또 하나의 갈래로 검찰이 지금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뭐, 어, 지금 계속해서, 어, 이재명과 김성태의 이런 식의 새빨간 거짓말이 불과 얼마 되지 않아 갖고 그대로 그 백일화에 드러나는 이런 지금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아, 이게 뭐 사실 새, 새삼스러운 것도 아니고 충분히 아, 예, 예견됐던 것이고, 이 셋이 다 공통이 뭐냐면은, 자, 거짓말을 달고 다니는 것이고 말의 신뢰성을 얻기 어려운 자들인데, 자, 이제 하나하나 무너질 수밖에 없고, 아, 김만배는 이제 자기 빼놓고 다 지금, 어, 토소를 했기 때문에 김만배가 버티는데 지금 한계가 있고 법정에서 완전히 찍혀 있죠, 지금. 아, 자해소동을 일으켜가지고. 그 다음에, 어, 둘이 아주 가까운 관계라고 하는 충격적인 진술, 그 다음에 녹취, 어, 이런 것들이 지금 드러나가지고, 어, 그렇지 않아도 김만, 이, 이재명은, 어, 거짓말을 입에 달고 다니는 걸로 이렇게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김문기를 모른다, 이런 그 뻔뻔한 정말 비양심적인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걸려있고 가족들이 엄청나게 분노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그 여당 일전엔 야당의 공격이 이제 귀찮으니까 뭐 면책특권을 없애겠다, 뭐 이런 식으로 거리에 나가서, 어, 지난 선거 때도 거리에 나가서 마이크 들고 저 이재명이한테는 면책특권이 필요가 없습니다. 불체포 특권 이런 거 다 없애겠습니다 라고 국민들을 선동하더니 자기가 이제 검찰 수사를 받으니까 자기 개인 비리를 임에도 불구하고 대, 어, 민주당을 앞세워가지고 지금까지도 이러고 있는 이런 모습들. 그 다음에 에, 이제 이 저 누굽니까, 김성태도 뻔뻔한 거짓말하는 게 다 드러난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